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포터는 한국 상용차 시장에서 다시 한번 기준을 바꾸는 모델로 등장했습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 성능, 안전, 기술 편의성 등 모든 부분에서 완전히 새로워졌으며 소규모 비즈니스 사용자부터 대형 운송업 종사자까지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방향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오늘 RB Review에서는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가 실제로 얼마나 진화했는지, 그리고 왜 상용차 사용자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공일육 포터의 첫 번째 특징은 완전히 새롭게 다듬어진 외관입니다. 전면부는 더욱 단단하고 세련된 엘이디 라이트와 넓어진 그릴로 구성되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강조합니다. 기존 모델보다 전반적인 차체 비율이 더 안정적으로 설계되어 실제 도로에서 존재감이 강해졌습니다. 특히 현대가 강조한 도심 및 물류 환경 최적화 디자인은 좁은 골목, 복잡한 시장 거리에서도 운전자가 부담 없이 이동할 수 있도록 크기와 시야각을 세밀하게 조정했습니다. 실내는 상용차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재정의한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육 포터는 승용차급 편의성을 제공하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와이드 디지털 클러스터, 고급 소재 마감 등으로 운전자 중심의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장시간 운전이 많은 운송업계의 특성을 고려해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진동과 소음을 크게 줄이는 엔브이에이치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무선 충전, 대형 수납 공간, 여러 장의 문서를 보관할 수 있는 서류함 등 비즈니스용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이공일육 포터의 핵심은 새로워진 powertrain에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고효율 디젤 엔진과 함께 전기 모델 이브이도 동시에 출시되며 사용자의 목적과 환경에 맞게 다양한 선택이 가능해졌습니다. 디젤 모델은 기존 대비 출력과 토크가 향상되어 더 무거운 화물 운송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기 포터는 한 번 충전으로 주행 가능 거리가 대폭 증가해 도심 배달, 프랜차이즈 배송, 관광업 물류 등 다양한 산업군에서 높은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배터리 열 관리 시스템과 충전 속도도 개선되어 급속 충전 시 훨씬 빠르게 운행 복귀가 가능합니다. 안전 기술 역시 대형 상용차 수준으로 발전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around view 모니터 등 기존에는 승용차에서 주로 사용되던 첨단 기술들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좁은 공간에서 후진하거나 화물 적재 시 사각지대를 줄여주는 기능은 실제 업무 환경에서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차체 강성이 강화되어 충돌 시의 안정성이 향상되었으며 제동 시스템 역시 한층 정교하게 조율되었습니다. 적재 공간과 활용성도 이천이십육 포터의 강력한 장점입니다. 데크 높이가 낮아 적재와 하역이 쉽고 새로운 구조 보강으로 인해 더 무거운 화물을 실어도 흔들림이 적습니다. 다양한 탑차 모델, 냉동 냉장 모델, wing body 모델 등 수십 가지 파생 구조를 갖추어 어떤 업종에서도 원하는 형태로 맞춤 제작이 가능합니다. 한국 상용차 시장에서 포터가 오랫동안 일 위를 유지해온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유연한 구조 플랫폼입니다.
연비 개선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디젤 모델은 엔진 효율 최적화와 변속기 개선으로 실제 운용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고, 이브이 모델은 유지비가 매우 낮아 매일 많은 이동을 하는 상업 사용자에게 큰 이점이 됩니다. 차량 관리 시스템은 운전자의 운행 기록을 분석해 연비 운전 습관까지 추천해주는 스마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는 단순히 상용차라는 개념을 넘어 운전자의 일상과 비즈니스를 실질적으로 향상시키는 스마트 모빌리티 플랫폼으로 진화했습니다. 기존의 강점은 더욱 강화하고 약점으로 지적되던 편의성과 기술적 요소는 완전히 새롭게 재설계되어 상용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이 되기에 충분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화물 운송, 배달, 제조, 서비스업 등 어떤 분야에서든 믿을 수 있는 파트너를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는 분명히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RB Review에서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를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 정확하고 유용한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